놀 줄 아는 남자 티준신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이번에 또 길거리 음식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바나나로티 먹으려고 해요. 바나나로티 먹는데, 야, 이거 태국 오면 이것도 꼭 먹어야 되는 거죠. 한번 지금 하는 거 보고 있어요. 근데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바나나 말고 이건 망고거든요. 다양하게 있으니까 어떻게 만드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받아왔는데요. 야, 이거 보세요. 야, 윤기가 아주 흐르죠. 이게 50밧, 그러니까 2,000원이에요. 2,000원. 2,000원 주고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대박. 오. 바나나로띠 한국에서도 먹어봤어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먹어봤는데 그렇게 막 엄청 맛있다가 아니고 그냥 좀 심심한 맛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심심한 건가 아니면은 현지는 좀 다른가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아, 근데 좀 다르긴 하다.
맛있어?
맛있는데?
나 한국에서 안 먹어봤어.
한국에서는 솔직히 서울에서 못 먹어봤어요. 부산에 있다고 해서 부산 내려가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부산에서도 그냥 심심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베트남에서 먹었을 때도 되게 심심한데, 오, 얘 괜찮은데? 얘는 좀 다르네요. 하나 먹어봐. 일로 와봐.
어, 맛있다.
이게 좀 다르지? 그 심심함이 없어.
나 저번에 왔을 때 이런 맛 아니었는데.
<laughs> 아니, 이게 이 아저씨가 잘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 진짜 맛있어.
맛있다.
오, 어떻게 이러지? 와, 대박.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게 제가 전에 먹었을 때는 진짜 그냥 심심했거든요. 심심한 맛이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야, 대박. 와, 엄청 맛있어요. 와, 이게 한국에서 먹었을 때는 진짜 심심하고 베트남도 진짜 심심하고 그냥 그랬는데, 이거 맛있다. 바나나 로띠가 진짜 <laughs> 태국이 제일 맛있네요. 맛있는데 막 이게 와, 이거 핵 맛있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다, 막 이것보다 그냥 먹으면서 심심풀이로 50밧 2,000원밖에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먹을만 해요. 그냥 이거 되게 괜찮네, 간식거리로 괜찮네 하면서 어쩐지 이 아저씨 앞에 줄이 엄청 많이 서 있었거든요. 서양인들 한 5명이 5명 다 먹겠다고 이렇게 줄 서 있어가지고 저희도 한번 하나 먹어볼까, 길거리 음식. 이번에는 이거 먹었어요. 이번에 먹었는데 오, 태국이 베트남, 한국, 태국 제가 세 군데서 먹었죠. 태국이 제일 맛있어요. 오. 그리고 길거리 음식이 다양한 게 많은데 제가 아직은 그 꼬치는 못 먹어봤어요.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바나나로티 되게 맛있네요. 대박. 그리고 아까 보니까 길거리에서 군고구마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다음에 먹을 수 있으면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간단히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로띠 큰 거 하나 잘라줘가지고 16조각, 16조각에 50바트예요. 한국 돈으로 2,000원이죠. 2,000원 주고 한 번쯤은 먹을만 합니다. 큰 돈 아니니까 한번 와서 먹어보세요. 개인적으로 안 심심해서 좋았어요. 여러분도 태국 오면은 한번 먹어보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길거리 음식 그리고 다른 파타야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